천지왕의 명령을 받은 옥황차사는 곧바로 천황보살과 지왕보살의 딸인 아기씨를 찾아 함께 천하궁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천하궁으로 가는 길에 선녀들의 머리카락으로 정교하게 엮어 만든 길고도 튼튼한 줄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 줄은 신비한 힘을 지니고 있어 본래라면 9개월이나 걸릴 먼 길을 단 3일 만에 도착하게 해주었습니다. 하늘에 도착한 아기씨는 천지왕 앞에 서서 공손히 인사를 드렸습니다. 천지왕은 그녀의 지혜를 시험하고자 곧바로 물었습니다. 너희가 타고 올라온 선녀머리 동아줄의 길이가 얼마나 되느냐? 천황보살과 지왕보살의 딸은 조금의 당황함도 없이 능숙하게 대답했습니다. 동아줄의 길이만 한 자로 재면 한 자이며 그 길이의 반만 한 자로 재면 두 자입니다. 천지왕은 아기씨의 지혜로운 대답에 깊이 만족하며 그녀를 인간 세상의 새로운 삼신으로 임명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낳게 하는 방법을 몰랐던 아기씨가 땅으로 내려가기 전 천지왕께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삼신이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아직 잘 모릅니다. 천지왕은 선녀들을 불러 새로운 삼신인 아기씨에게 아기를 낳는 방법을 세세하게 가르치도록 했습니다. 명령을 들은 선녀들이 차분한 목소리로 아기씨에게 설명했습니다. 아기를 낳을 어머니의 몸에서 석 달 열흘 동안 피를 만들고 다음 석 달 열흘 동안 살을 만들며 그 다음 석 달 열흘 동안 뼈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10개월이 지나면 어머니의 늘어진 뼈는 당기고 오그라든 뼈는 늦춰주어 아기를 낳게 해야 합니다. 무사히 아기가 태어나면 탯줄을 세 치만 남겨 가위로 자르고 배에 붙어있는 탯줄을 명주실로 묶은 뒤 아기는 따뜻한 물로 깨끗이 씻겨야 합니다. 어머니에게는 힘이 나는 미역국을 먹이고 아기에게는 따뜻한 젖을 줘야 합니다. 또한 잡귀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대문에 금줄을 쳐야 하고 아기가 자라날 때는 부모님을 잘 따르고 형제자매와 친하게 지내며 친척과 화목하게 지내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아기씨는 선녀들의 모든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자주색 치마와 분홍색 장옷을 입은 후 은가위와 두꺼운 실을 받아들고 정월 초하루 아기씨는 선녀머리 동아줄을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혼란스러워진 세상을 직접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아기를 낳는 시기도 제멋대로였고 자라는 방법도 각기 달랐으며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죽는 일도 많았습니다. 운 좋게 살아남은 아이들은 버릇없이 자라며 여기저기 사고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로운 삼신이 된 아기씨는 길을 걷다가 한 집에서 심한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궁금증을 못 이겨 안을 들여다보니 임신한 지 1년이 넘도록 아기를 낳지 못해 고통받고 있는 한 임산부가 보였습니다.
아기씨는 선녀에게 배운 대로 어머니의 뼈를 조정하여 아이를 낳게 도와주었고 아기가 태어난 뒤에는 올바른 방법으로 탯줄을 처리했습니다. 또한 어머니에게는 미역국을, 아기에게는 어머니의 젖을 주며 모든 절차를 완벽히 마쳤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갑자기 한 처녀가 들이닥쳐 아기씨에게 소리쳤습니다. 내가 맡은 일을 왜 네가 하고 있느냐? 그녀는 바로 인간 세상을 어지럽게 만든 동해 용왕의 딸이었습니다. 새로운 삼신을 본 동해 용왕의 딸은 크게 화가 나서 자신의 역할을 위협하는 아기씨를 빗자루로 때렸습니다. 매를 맞은 아기씨는 곧바로 높은 산으로 올라가 천지왕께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천지왕님, 삼신은 세상에 하나로도 충분한데 저를 왜 이곳으로 보내셨나요? 저와 다른 삼신 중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한편 동해 용왕의 딸도 억울한 마음에 다른 산에 올라가 천지왕께 기도했습니다. 천지왕님, 저는 오래전부터 삼신으로 일해왔습니다. 왜 새 삼신으로 보내셔서 제 일을 방해하게 하십니까? 한 명만 선택해 주세요. 천지왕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 삼신을 모두 하늘로 불러들였습니다. 두 삼신이 천지왕 앞에 서자 천지왕은 엄숙하게 말했습니다.
너희들 말이 맞다. 한 세상에 삼신이 두 명이면 안 되는 일이니 이제 두 사람의 지혜를 시험하여 더 현명한 사람을 삼신으로 정하겠다.
천지왕은 은대야와 꽃나무 한 포기씩을 두 삼신에게 주며 각각의 꽃나무를 석 달 열흘 동안 가꾸어 그 결과를 평가하기로 했습니다.
이 꽃나무를 은대야에 심어 정성스럽게 가꿔라. 석 달 열흘이 지나 누구의 꽃이 더 아름답게 피었는지 보겠다.
두 삼신은 천지왕의 명령을 받들어 꽃을 정성스럽게 돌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옛 삼신의 꽃이 무성하게 자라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꽃이 시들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새로운 삼신의 꽃은 날이 갈수록 눈부시게 피어났습니다. 석 달 열흘이 지난 후 옛 삼신의 은대야에는 꽃이 모두 시들어 있었지만 새로운 삼신의 꽃은 찬란하게 만발해 있었습니다.